일 편에서 이야기, 아, 일 절에서 소개된 대로 어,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 지금 기록을 갖다 한 것으로 되어져 있고, 기록 연대는 삼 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 영접지 아니하는 그런 아픔을 겪고, 어, 그리고 마게도냐 지역을 돌아서 다시 도착을 갖다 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기, 지금 고린도 지역에서 아, 이제 그쪽에 복음을 전하는 곳이 다 아, 끝이 난 것 같기 때문에 아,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 지역으로 어, 복음을 증거하고 싶다. 뭐 이렇게 해야 소개했던 내용이 사도행전을 우리 공부하면서 아, 확인을 했다 한 바입니다. 예, 요절은 우리가 아, 사도 우리 그 어, 루터가 종교 개혁을 일으켰다고 하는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하는 요절인데, 아, 이 요절이 예, 교의적으로 해가지고 이신칭의라고 하는 아, 이런 짧은 단어로 해가지고 소개가 되어져 왔습니다. 종교 개혁 당시에 아, 로마 교회로부터 어, 어떤 인간의 공로가 요구되어졌던 아, 그런 그 시대로부터 아, 지금 예, 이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인데, 아, 그때에 예, 그 유대, 아, 저 우리 유럽 쪽에서는 출생을 하면 전부 교회에 등록이 되어질 정도로 어, 그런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그런 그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만인 제사장이라든지 아, 이신칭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때 시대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는 아, 우리가 이제 종교 어, 개혁사라든가 또 교회사를 통해서 확인을 다 해봐야 되겠지만, 아, 지금 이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 교리는 성경적이면서도 불구하고 가장 성경적이지 아니, 아니하게 받아들여진 것이 오늘까지 이어져 간 그런 그, 어, 어, 아마 그 명제라고 보여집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것은 많은 그런 해석이 따라, 에, 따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데, 만약에 주지주의자들의 그런 그 입장에서는 마치 성경을 아는 지식이 아, 그냥 성경을 해독하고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고 어떤 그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구원을 이루게 한다고 하는 이런 지엽적인 걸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또 그 주종주의자들이 아, 이제 교회사를 돌아서 보게 되면 아, 주관적인 신비주의라고 하는 그런 그 아, 모습으로 등장했다 하는데, 아, 무엇인가 가슴이 뜨뜻하게 되면 그것이 구원을 받았다고 이렇게 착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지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막 그런 유치한 어떤 그 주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갖다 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것도 많은 이제 해석이 붙어야 됩니다.
또 우리 주의주의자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아, 이제 그 우리 종교 개혁이 일어났을 당시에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들이 이미 교리가 완성되어지고 그렇게 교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착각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일날은 예배당에 나와야 되고 어, 예배당에 나올 때 우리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고 라고 하는 형식적인 틀을 지, 에, 의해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구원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고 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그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것을 아, 지금 그 십칠 절에도 정의가 내려져 왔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그런 그, 어, 의가 실현되어지는 건데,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어, 밝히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 우리는 아주 지역적인 논리를 가지고 구원의 문제를 마치 해결 본 것이냐 이렇게 착각을 갖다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전인격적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로마서를 통해서 확인하고, 아, 그러므로 아, 당시에 로마서를 듣고 회심을 했던 많은 사람들, 그런 그 사람들처럼 우리들도 어, 또 다른 변화가 한번 있기를 기대를 갖다 해봅니다. 물론 그, 어, 기록했던 목적은 아까도 잠시 이야기를 갖다 했지만은, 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아, 지금 로마를 거쳐가지고 서바나로 가기 위한 장기적인 예, 전도 계획, 예, 계획이 있었는데 그 계획 때문에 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 지역에 있던 뵈뵈라고 하는 집사를 통해서 아, 복음을 증거케 했는데, 그 뵈뵈라고 하는 아, 여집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복음이 증거되어진 그 로마 지역에는 아, 우리 이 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에, 이제 아볼로의 그 부부라든지 뭐 이런 그, 어, 로마로부터 추방되어졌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신앙생활을 같이 했던 그런 그 경험이 있거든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로마 교회의 이 아주, 어, 뭐 성경 전체를 요약한, 아, 이런 그 칭의에 대한 그 이, 이 교리가 가장 정확하게 기록되어진 이런 그 로마서를 기록해서 보내준 이유는 바로, 어, 로마 지역에 있었던 성도들이 지도자가 없는 가운데 복음을 예루살렘에서 듣고 뭐 흩어졌던 사람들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에게 전해들었던 복음이라든지, 그래서 그들이 알고 있는 복음은 아, 상당히 파편적입니다. 그리고 부분적인 것들을 이렇게 저렇게 모자이크를 갖다 해가지고, 어, 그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 지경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걸 논리적으로 좀 설명하다 한 거죠. 그래서 로마서는 한편의 논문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 중에 가장 긴 서신서인데 이 로마서를 통해 가지고 사도 바울이 전하고자 했던 막 그런 그 내용들을 우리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시대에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그동안 수없이 우리 로마서 공부를 하다 했지요. 그러나 그 로마서 공부는 때를 따라서 또는 성경신학의 진전적 발전과 더불어서 우리가 이 시간에 로마서를 공부한다는 이야기는 통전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는데 더욱 필요한 이런 그 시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막 이제 우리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막 이거를 아, 이 본문에 통해 가지고 제일 먼저 어, 어, 아마 역사적으로 등장을 했던 사건이 있는데 에, 그것이 에, 우리 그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신학자입니다. 그가 아주 타락하고 어, 이 어떤 방황하는 그런 그 시절에 로마서의 그 말씀을 듣고 그가 회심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아, 사 세기에 에, 에, 정말 역대 그 신학자로서는 로마 교회에서도 어거스틴의 신학을 아, 이제 그 원전적으로 그들이 인정했다 하고, 그리고 개혁자들도 어거스틴의 신학을 그대로 자기네들이 이용을 했다고 그래요. 그걸 근거를 뒀다고 그럴 만큼 막 이것은 가장 교회사에서 아, 아마 그 어거스틴의 아, 어떤 신앙의 에, 그런 그 사조 이런 것들은 기독교의 근간을 이루는 매우 중요한 일이었었는데, 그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인물이 아, 이 로마서를 통해 가지고 회심했다는 겁니다. 지금서부터 약 천육백 년에, 천육백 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때 역사했던 성령께서 오늘도 함께 역사한다고 믿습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미진한 우리들의 믿음의 어떤 삶이 있었다고 한다면 새로운 회심의 역사, 말씀을 깨닫고 새로운 도약하는 역사, 막 이런 그 역사를 기대하면서 말씀이 살아서 운동을 하다 하기 때문에 말씀운동 서원교회라고 하는 그런 그 이름에 걸맞는 로마서 진행을 한번 기대를 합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아, 이제 이 말씀을 상고하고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신칭의라고 하는 믿음에 확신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지만 당시의 그 문화적인 배경 때문에 아, 이제 빌라도 계단이라고 하는 데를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다가 아, 결국 이 말씀이 일 장 십칠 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 라고 했던 그 말씀이 에, 그의 에, 이 뇌리를 갖다가 예, 스치면서 영감이 그를 갖다가 사로잡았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내대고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거사를 거행을 갖다 했던 이런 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지금서부터 오백 년 전 일입니다. 그 오백 년 전 루터의 그런 그 새로운 어떤 그 결단력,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죽음을 내대고 전했던 그 복음의 능력이 그때 당시에 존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어, 루터의 로마서 강의의 서론을, 서론만 들었는데 그 서론을 듣다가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요. 뭐 천로역정이라든지 그런 그 책을 쓴 유명한 그런 그, 어, 우리 믿음의 선배인데, 아, 바로 루터의 로마서 강의를 듣고 그렇게 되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있었던 존 웨슬리라고 하는 막 그런 그 우리 에, 감리교의 아, 그런 어떤 영성을 불러일으켰던 그런 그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분도 어, 루터의 바로 서문만 듣고 그 서문을 듣고 완전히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떤 서문 자체만을 듣고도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역사적으로 증명되어진 일이에요. 어떤 박수를 치고 뭐 노래를 부르고 해가지고 우리들의 어떤 이런 시, 심리적으로 무엇인가를 자극을 주어가지고 이렇게 믿어진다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요즘 강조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같은 성령께서 역사하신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을 전폭적으로 뒤집어버리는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가 말씀을 기대하는 그런 그 심정이 되지 않을까. 성경을 우리가 상고하고 뭐 우리 성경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을 읽는다고 했을 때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격적으로 그 그리스도와 우리의 교제가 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강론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성경 자체를 읽으면서도 변화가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아, 이런 그 역사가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들의 심정입니다. 우리가 과연 영적으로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가? 오늘 주보에 제가 그런 그걸 소개해드렸어요. 아, 성경을 읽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정당한가? 그런 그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서 임재하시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 크신 영광을 계시하신 분 아니에요? 계시하신 분의 그 역사는 계시되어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거지. 아, 계시되어진 성경을 무시하고 어, 우리가 그걸 도외시하고 성경 읽기를 게을리하고 말씀 듣기를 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는 이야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 계시를 통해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 로마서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크나큰 이신칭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를 어떻게 하나님이 실현하셨는가, 이걸 우리가 공부하다 해가는 일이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새로운 칭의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말없이 아주 뭐 정말 죽었던 우리들인데 죄 아래 종노릇하던 우리들, 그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이 구원의 감격이 우리 삶의 새로운 아, 어떤 변화 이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십 세기 초에 바르트라고 하는 그 신학자가 있었는데, 아, 신정통주의라고 이제 우리 근본주의에서는 구분을 갖다 합니다만은, 그분이 뭐 전쟁이 일어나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종교계가 마치 잠을 자는 것과 같은 어떤 사회적으로 그런 엄청난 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이 전혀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런 역사적인 변화 속에서 아무런 그런 이 어떤 도발, 도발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그때 당시에 아, 이것이 무엇이 잘못됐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관에 뭐 문제가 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수많은 신자들이 있는데 어떻게 그 세계 대전이 일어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독교교에서는 입을 다물고 있는가, 이런 무지무지 고민을 갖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도 저 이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서를 강의를 갖다 했는데, 이 로마서 주석을 쓴 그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잠들고 있던 지성에 아, 이 깊은 아, 이성의 잠을 갖다 깨웠다고 하는 그것이 역사학자들이 보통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이십 세기, 그래서 바르트가 로마서 주석을 쓴 그 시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이후에 이십 세기는 시작했다. 이렇게 할 정도로 유럽의 신앙계에 엄청난 아주 그 센세이션을 일으켰다는 이야기죠. 아, 우연하게도 성경신학을 우리가 이제 새롭게 공부를 했다 하고 이십일 세기 초입에 아, 로마서가 강의가 되어집니다. 그 로마서 강의는 아, 새로운 어떤 아, 성경 육십육 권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양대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의를 어떻게 실현하시는가, 이것을 지금 우리가 이 시간에 상고한다는 이야기는 아마 우리 이천 년도에 로마서 강의를 가지고 이십일 세기는, 이십일 세기는 바로 우리 성경신학을 연구하는 이런 데에서 로마서 강의로부터 새로운 이십일 세기가 시작했다. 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주장도 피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기실 새로운 이십일 세기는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왜? 이제 우리들이 보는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담에게 주셨던 복, 그 복이 불순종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제 실종, 이, 뭐, 잃어버렸고, 잃어버렸던 복을 우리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지는 역사기, 역사가 지금 이 로마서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일찍이 성경 계시는 뭐 천오백 년, 아, 우리 이천 년 전에 신약 성경이 완성이 되어졌고, 아, 또, 어, 기원전 천오백 년 전에 모세 오경서부터 구약 성경이 기록이 되어졌지만, 아담에게 언약하셨던 그 어, 잃어버렸던 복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밝혀낸 것은 우리가 이게 처음인 거예요, 지금. 과거에는 뭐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았지만 하나님의 의의 실현이, 그 하나님이 그 우리 주기도문에 뭐라고 나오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고 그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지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거룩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구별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복으로 주어졌던 그 복은 복과 화로 나뉘어져 가지고 복 있는 자와 저주받는 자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런데 특별히 우리는 복 있는